경기 시작합니다. 토미 이동해주고 있고요. 자, 영국을 고른 한스. 아, 대영 제국의 시민답게 영국을 고른 상황. 자, Special Weapon, Mobile Assault, Royal Engineer고요. 반면 서독은 Overwatch, Grand Offensive, Scavenger입니다.
Volksgrenadier, ready for action.
Volksgrenadier ready for action.
If the armies hit us, hold position or push back. Enemy is alerted to our presence. Prepare for counter-strike.
자, 이동 중.
Prepare for orders.
슈피 땅 먹으러 가고 있고요.
Capture complete.
철주만 쳐주고 있고요. 샌드에 치는 중.
Grenadiers operational. Taking fire!
긁어주는 중. 클바겐 이동해주고 있고요.
Grenadiers ready!
빠집니다.
Taking infantry fire! Contact! Enemy fire!
그걸로 긁어주는 상황.
Stand to! This is what they're trained for. Ready for battle! Ready! Grenadiers ready. All set!
자, green cover 뒤로 숨고 있지만 아, 밀리고 있죠. 그쵸? 초반에 3토미로 이제 뭉쳐다녀도 이제 힘들까 말까인데 산기 되어 있으니까. 자, 금피에 입고 있는 상황. 자, 국척 두 번째 국척 나오고 있고, Universal K를 가지고 있는 한스.
New job, sir. This is it. Prepare for combat. The battle is about Achtung! Ready weapons. We're ready to move. Grenadiers operational.
건물에 들어가지고 있고요.
Assembled and ready. Hooper, prepare for orders. This is it. Orders ahead. Men, eyes up! Hooper. Men are focused and ready! Grenadiers ready. Ready for deployment! Crew stand ready. Get ready, you lot. Return fire! Return fire!
일단 트럭 나오고 있고 도망가는 중.
일단 역시나 오버워치 가져서 예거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한스 같은 경우는 옛날에 Mobile Assault로 이제 3등을 차지한 적이 있었는데, 자, 그게 마지막이고, 제가 알기로 한스가 이제 상위권에 올라온 게 제가 알기로 그게 마지막이었어요. 그때 당시 이제 영국의 이제 Mobile Assault에 있는 코만도가 4인 분대이고 집에서 뛰쳐나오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강력했는데 그걸 우승을 했거든요. 과연 이번에도 그런 기적이 나올지. 판저시액을 업그레이드입니다. 이렇게 긁어주는 중. 맨파 아끼고 저걸로 버티겠다는 건데, 자, 오늘 좀 약간 체험 좀 할 거예요, 오늘 집어. 예. 판저실 갖다 막 버틸 수가 없다. 보이자마자 그냥 앞으로 전진해서 피해버리고 있죠, 그냥. 예, 안 통합니다. 일단 샌드백 지어주고 있고 반대편 다 먹어주고 있는 상황.
Target secured!
본진으로 도망가고 있고요. 왕립 공병대 일단은 자, 어딨나요? 여기서 munition 먹고 있었네요.
Sappers ready.
바로 와줘야죠.
Orders, lads.
비커스케 바로 업글 중. 자, 비퍼 먹고 건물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나와주고 있고요. 태각경로 끊기는 거 생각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laughs> 강이 이제 강에 있는 도로가 무너져 뭐지? 하고 놀랐는데 그냥 강이 무너졌던 거.
We've had an upgrade!
자, 이동중 토미.
Orders from Mr. Churchill. Orders are here. Under fire! Enemy squad has us targeted! Send your orders!
예거 나와주기 시작했고요. Universal Carrier 일단은 자, 자꾸 이동해줍니다. 답답하게 이동해주고 있죠. 약간은. 다시 본진 오는 상황. 자, 여기서 오인어 빠르게 해주고, 그쵸? 비커스를 가지고 있고요.
We're losing a capture point.
Universal Carrier 약간 좀 헤매고 있습니다. 확실히 좀. 자, 앙리 공병대 너무 깊이 들어가 땅 먹고 있는데, 자, 이러면 소리가 잘 안 되니까 빨리 빨리 그냥 munition 주고 수리하는 나쁘지 않은데,
Orders is here.
Medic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자, 돈 아껴서 일단은 medic 업글하고 나갈 준비해줍니다. 그쵸? 충원한 다음에 힐링해주고
Army. Fall in. New job, sir.
이제 블로빙 파워 하는 거죠.
Grenadiers operational.
보통 1tier 지은 다음에 일단 맨파 500인데 얘가 한 군데 더 준비하는 거고요. 이거는요. 얘가 바로 나와줍니다. 열로 보내는 중.
철조망 쳐놓은 슈피. 아, 라케텐까지 가줍니다. 일단 뭐 근데 일단은 슈피라기보다는 이제 국척들 상대로 잘 못 싸워주고 있는 유니버셜 캐리어.
Enemy causing trouble, trying to take one of our points.
뒤로 빠지면서 갉아먹는 그림 안 돼요. 오, 예고 쏘고 있는데 이거 아프죠? 분명 상황 벌써? 부시지 숨어있다 나오고 있는 국척. 얘도 긁어줘야죠.
Enemy threatening a capture point.
벌써 긁어주고 있고요. 토미 커버 껴주고 있습니다. 이런 다음에 국척이 가줘야죠. 분주한 영국 보병들 오니까 바로 빠지는 중. 피해 있기 싫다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플레이 자체 유케가 원하는 플레이고 유케가 kill을 안 하더라도 이러한 상황이 나오면 영국이 snowball 굴릴 수 있어요. 자, 이거 쏘고 난 다음에 또 빠지는 중. 유케 전진.
Enemy infantry firing, little bastards.
자, 어거지로 굴리는 중. 자, 전진한 다음에 거치에서 이쪽 틀어막을 준비해주고 있고요. 자, 락된 방향 잘못됐죠. 토미에게 또 걸립니다. 이것도.
Anti-tank gun and crew now ready for action.
일단 뭐 지뢰도 깔아주고 있죠. 확실히. 다시 비커 뒤로 빠지고 있고요. 기름 먹어주고 있는 토미. 유포하는 준비. 빠르게 전차 가겠다는 거예요. 둘 다 양쪽 다 전차 이제 가기 전에 장갑차 안 쓰나요? 장갑차를 일단 둘 다 거부하고 있는 상황. 보병 있는 쪽으로 바로 가지고 있죠. 뒤로 빠지면서 또 시작사격.
Damned enemies trying to take a point from us.
Contact! It's a bit touch and go. We've been promoted. Splendid.
긁어주면서. 오! 지뢰 받지만 일단은 실피로 살아있고요. 서독은 라인을 축소시키면서 그것도 고용포로 갉아먹을 생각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한스가 일단은 이 대형 영국이 플레이할 때 가장 큰 이제 안타까운 생각을 하고 있죠. 상대방이 차량을 안 쓰니까 나도 차량을 안 쓴다. 전차 빨리 땡기자.
We've taken the point, sir! It's getting a bit sticky over here!
자, 그러니까 뚫리지가 않고 있죠. 쉽게 쉽사리. 얘가 딱 버티고 있으니까 그나마 6회라도 있기 때문에 다행인데 전혀 안 뚫리고 있어요. 이러면 속도 마찬가지 티어테크 올라가는 데 문제없고 전차 쌓이기 시작하면은 영국 크로멜 갔다가는 한기치가 오거든요.
Infantry squad firing on us!
Our capture point. They're trying to take it. The company command post is finished and ready for use.
달라붙어 밀고 있는 유니버설 캐리어. 영국이 나올지 상상도 못했지만 사실 영국을 필살기로 꺼낸 분들이 다 필살기 맞고 골로 가셨거든요.
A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다 <laughs> 자신의 필살기 그만 정신을 못 차리고. 그 사이 몰래 돌려주고 있는 예거. 라인은 안 뚫리고 천천히 밀리고 있습니다. 대형 제국이 이제 상위권에서 안 쓰이는 게 이거예요.
Enemy causing trouble, trying to take one of our points.
상위권들도 이제 대형 제국 생각보다 상대방을 잘하는 거예요. 그냥 마커버 끼고 커버 꼈을 때 이제 도와줄 수 있는 유닛들 있잖아요. 경량포, 박격포, 뭐 스나이퍼 이런 거 가가지고 그냥 시간만 끌면 이긴다는 거예요. 어차피 영국의 푸시 능력은 최악이니까.
Repairs complete.
Damned enemies trying to take a point from us.
박격진이 지어야지 영국 이제. 박격진이 지어야 됩니다. 사실 박격진이 짓는 것도 참 애매하죠. 이 맵은요. 본진에 지을 수 있던 시절이 굉장히 그리울 텐데 본진에 못 짓다 보니 정말 억울하고요. 고연포 천천히 살살 갉아먹고 라키센 두기 준비하죠. 크로멜 나올 때 됐으니까 한스가 크로멜 좋아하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에요. 이 한스 방송 보는 사람은 알겠지만 한스가 <laughs> 크로멜 때문에 울부 짓는 게 많거든요. 예? <coughs> 옛날에 유명하게 이제 지판 상대하려다가 이제 크로멜 두 대씩 이제 두 번씩 꼬라박아가지고 진 경기가 있었는데 그것도 굉장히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입니다. 한스 크로멜 좋아요, 확실히.
We're losing a capture point.
자, 지뢰 밟고 있는 상황. 영국이 push도 자체 시원하지 않죠. 그래서 영국을 할 때는 4인업 한 다음에 밀수는 던지면서 이 소모전 형식으로 나가는 게 제일 정답이라고 하는 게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침착한 라인전, 갉아먹기 이런 게 의미가 없거든요.
Under fire from enemy bastards!
빠지는 유니버셜 캐리어. 건물 들어가고 있고요. 크로멜 역시 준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독도 이제 락텐 두 개가 딱 버티면서 4, 5 기다리고 있는 거죠.
Our capture point. They're trying to take it.
460, 460, 367점. Victory point는 영국이 더 잘 먹고 있지만, 아 진짜 예거
Go on that extra stripe.
예거 너무 강력해요.
Enemy threatening a capture point.
지뢰 일단 락텐 밟아줍니다. 다행히 살아가는 왕립공병대.
Cromwell gun tank ready for action.
기름 또 먹어주고 있죠. 빠르게 회복 중인 상황. 자, 크로멜 나옵니다.
Bren guns and Piat launchers can now be used by many units.
예, 브레인건 들어주는 상황.
Get in position at that hatch.
크로멜 나와줍니다.
Cromwell here. Got a fight for us. Under fire! Enemy squad has us targeted! Ready to roll!
골리앗도 대기해줍니다. 락텐 샌드 보시는 중. 자, 락텐, 골리앗! 골리앗 크로멜에 붙고 있고요. 자자자자자자자, 이거 어떻게 된 건가 이거? 한주슈렉! 한번 뿅! 딱 돌아가면 되지 이것도? 아, 이거는 근데 너무 오판이었어요 골리앗은요. 예. 크로멜로 일단은 팀 좀 밀어내고 있고요. 자, 락텐 하나 도망가고 하나는 대기.
Another award for marksmanship. Sure, add it to the pile.
대기.
Contact! HMG!
상대 쪽에서 이렇게 긁어주는 상황.
Enemy movement! On the flank! Fire! Enemy flanking us! Hostile fire! Hostile fire!
예. 먼저
Flanking attack! Check your flanks when in contact.
숨어있는 상황. 이러다 긁어주는 거죠 이제. 뽀. 자, 드디어 나오는 코만도.
Ready for action. Keep your heads down and be ready. Unit ready.
옵졸 나와주는 이쪽은. 아, 옵졸 나온 상황. 첫 전차로 판터가 하나 일단 4호 가주는 중. 그쵸? 1대1은 판터가 되지만 4호가 무난하게 좋죠. 오, 그러면 잘 긁는 중. 4호 나오기 전에 일단은 계획해서 잘 피해주고 있는 거죠. 제 전부가 일단 앞에 있는 거 막아주고 있고 포격 요청 들어갑니다. 거기서 빠지고 락팀 빠져야죠. 자, 지뢰 제거해주고 있고 기름 지르기. 옵졸 LMG 어플 됩니다.
Enemy attacking! At least if you die,
저는 돌리는 중.
LEFG 18 howitzers stand ready to fire.
자, 계속 대기만 해주는 상황. 그쵸? 4, 5전차 취소하고 판토가기 때문에 그런데, 아, 랜드 매트리스, 랜드 매트리스. 랜드 매트리스. 빠지고. 자, 중반에 힘을 실어준 유닛이죠. 하지만 1분에 10점씩 깎이고 있는 독일의 victory point. 영국의 공세는 여기가 끝인데 빅포는 많이 안 깎였습니다.
Ready for action.
아, 이게 진짜 실합니까? 아, 지브 라켓 두 방 싸네 두 방 다 빗나간 상황. 랜드 매트릭스 날라오고 있고요. 도망가야죠. 아, 여기는 한 방에 라켓텐 갈아버리고 있습니다. 자, 중판. 두 방 가능한가요? 예거가 라켓 주우러 가는 상황에 라켓 안 터지나요? 무기체? 다행히 안 터졌고 무기체 안 터졌고요. 먹고 도망갑니다. 건물 들어가는 예거. 목표 뒤로 가고. 판토 동쪽으로 올지 말고 그냥 주포 쏴서 그냥 부셔버리면 돼요. 저것도요. 빠지면 동쪽 3개 갔다가도 잃어버리는 상황. 기름 먹어주겠고. 크로멜 한 개 더 가면, 아, 안돼. 한스 그 악몽 기억 안 나나요? 판토 잡으려고 크로멜 두 개 들어갔다 크로멜 두 개 다 터진 거. 저는 그거 본 뒤로는 코멜만 가요. 코멜만 해. 크로멜은 안 갑니다. 그거 본 뒤로 이 약 물고 무조건 어? 크로멜만 가. 크로멜은 안 가. 이 약 물고.
Now stand at 300 points.
자, 이런 상황. 코만도 밑으로 가고. 아, 이거 그 다음에 바로 즉사 한 명 더 즉사 시키나요? 아, 다행히 살아가는 코만도 진짜 실피로 살아갑니다. 안 갈리는 코만도 정말 다행이고요. 한 방. 거기서 도청? 빅파운드 뒤로 빠지고요.
Veterancy awarded! Enemy flanking us! Taking effective fire! Target secure.
이동수.
Squad back to full strength. Taking fire!
이거 대기.
Completed! Enemy Panzer engaging! Panzermarsch! Protect the flank! Taking fire! Awarded field promotion! Under fire! Contact! Infantry!
판터 102동수. 크로멜 두 개를 일단은 판터 견제해보고 있지만 잘 안 박히고 그 영국 트리플 따라잡히고 있죠. 슬슬.
Capabilities ready for
아, 코만도 못 밀고 들어오게 판터 몸으로 비비는 중. 일단 가몬밤 투척했지만 안 갈리고요. 자, 한 방 더 안 돼요. 한스! 결국 판터 못 들고 맨날 죽었던 그거 생각나거든요. 아, 오늘도 마찬가지니까. 아, 크로멜 사망. 아, 여기도 엠파됐고 크로멜 두 개 다 죽나요? 아, 빗나가는 크로멜의 주포. 다시 전진 잘만 한 거에 전진하고 있죠. 한반병. 짠, 자꾸만 도와주고 있지만 판터 부시 너머로 그라운드 키로. 아, 소리캬. 라켄 주고 크로멜 두 개 잡았죠. 지양 영구. 방송 중에 하는 말 있죠. 이래도 영국입니까? 이래도 셔먼입니까? 아, 네. 오늘도 나오는 단어죠. 이래도 영국입니까? 한스 나갔나요? 가만히 있는 중. 아, 크로멜 중이 많이 큰가 봅니다. 저건 고병포. 아, 나간 것 같은데요. 결국에 한스 나가면서 3대0으로 자, 지버가 한스를 꼈고 4강으로 올라갑니다.